안녕하세요. 일상탈출TV입니다. 벌써 김장배추 심을 때가 됐습니다. 덥다 덥다 해도 배추는 심어야 되겠죠. 자, 오늘 배추 심는 거 있지 않습니까? 지난해도 올렸고 지지난해도 올렸죠. 오늘 드릴 말씀은요, 좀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. 배추요, 누구나 모종은 다 심을 줄 압니다. 중요한 게 몇 가지가 있죠. 그러니까 일반적인 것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 한두 가지 제가 짚어보겠습니다. 모종 심는 깊이 있지 않습니까? 아까 보셨죠? 이 포트 흙이, 여기는 포트 보이시죠? 이 포트 흙이 보일동 말동, 이 정도가 좋고요. 그 다음에 모종을 심고 나서 여기 지금 생장점 있지 않습니까? 여기 요 부분이 흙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오늘도 제가 두 집을 지금 얘기를 해드렸는데요. 어떤 분들 보면 여기를 이렇게 오므려 놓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비가 오는 날에 있지 않습니까? 여기에 흙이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? 싹 녹아버립니다. 그러면 배추를 또 다시 심어야 되겠죠. 그래서 배추를 심고 나면요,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. 배추 모종이, 자 보십시오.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는, 여기도 보실래요? 이렇게 흔들리게끔. 그래서 이제 배추도 마찬가지고 무도, 모든 작물은 다 그렇습니다. 배수가 잘 돼야 됩니다. 배수가. 근데 배수를 안 하면 나중에 한 달 정도 됐을 때, 그때는 뿌리가 이렇게 한 20cm 이상, 한 뼘 이상 나올 겁니다. 그전에는 안 죽습니다. 왜냐하면 두둑 위에 있지 않습니까? 두둑 위에 있어서 죽진 않는데, 이제 나중에 뿌리가 이만큼, 보통 발근이 잘 됐을 때 한 보름 정도 되면요, 보름에서 20일이면 이 한 뼘, 그러니까 모종 주변으로 해서 한 뼘 정도 뿌리가 발근이 되는데, 이때부터 이제 시들기 하죠. 낮에 시들었다가 밤에 깨어나는 그런 것이 반복됩니다. 결국엔 다시 심어야 되고요. 배추 농사를 포기해야 됩니다. 그래서 두둑을 좀 높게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식재 간격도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이렇게 한 뼘 정도 나오는, 그러면 일반적인 거 한 40cm 정도 되면 좋습니다. 왜냐하면 한 20일 정도 지난 그 밑에 이 잎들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? 이 잎들이 딱 땅바닥으로 길 겁니다. 이 잎들이 이제 배추 속을 채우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이 잎들이 최대한 빛을 많이 받아야 되니까 좁게 심으면 어떻게 30cm, 20cm를 심게 되면 서로 붙어가지고 잘못하면 비가 오면 많이 오는데 물러버려요. 무름병이 오거든요. 그러니까 충분히 빛을 받을 수 있게끔 쫙 벌어지게끔 해주시면 좋겠죠. 그리고 이제 멀칭에다 하게 되면요, 멀칭에다 이렇게 모종을 심지 않습니까? 흙을 충분히 올려주지 않으면은 한낮에 뜨거운 열 때문에 이파리가 다 타들어갑니다. 이 잎이. 그래서 모종을 심으면 밭에 잘 가실 수 없는 상황이라면 멀칭 위, 이 두둑의 멀칭 위를 흙으로 좀 쭉쭉 던져 주십시오. 던져 가지고 그런 다음에 삽으로 푹푹 질러서 던져 놓고 나서 모종을 심고 비닐이 안 보이게끔. 왜냐하면 그 복사열이 보통 한낮에 70도 이상까지 올라가거든요. 그러면 어떻게 되면 여기서 이 주변으로 빼그랗게 다 타들어갑니다. 빨갛게 이게 잎들이. 그러면 결국에 화상 입은 것처럼 돼서 잎이 제 구실을 못하고 배추를 키우지는 못합니다. 그리고 이제 소홀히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배추를 심고 물은 줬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모든 모종은 다 마찬가지입니다. 아까 잎에 대해 중요성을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? 잎에 이 뒷면에 흙이 안 묻게끔, 흙이 묻질 않아야 됩니다. 흙이 묻으면은 어떻게 되느냐, 습한 곳, 그리고 비가 이틀 3일 이렇게 올 때, 그러면 이 묻은 곳이 흙이 예를 들어서 자, 이거 눌렸다고 하자고요. 그러면 이 자리가 무르게 되면 다 병으로 퍼져버립니다. 그래서 절대로 모든 모종은 심고 났을 때 깨끗한 상태로 원상복귀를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좋은 습관은 저는 이제 비 온 뒤 항상 이렇게 이제 물조를 이용해서 이제 씻어주거든요. 그런 습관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배추는 엽채류지 않습니까? 엽채류인데 엽채류는 초장에, 이게 여름에는 그렇습니다. 여름에는 이거 비료라는 게 뭐 깊게 들어가면 또 말이 길어지니까 비료라는 게 일정 부분 온도가 있습니다. 그냥 요소 비료는 뜨거운 데 던져놓으면 잘 날아가 버려요. 가문 곳에 던지면 일단 던지는 순간 20, 30%가 날아가 버립니다. 그러니까 효율성이 떨어지니까. 근데 봄과 가을은 또 틀립니다. 그래서 엽채류는 전적으로 잎을 키우는 거기 때문에 초장에 모종을 심고 나서 관리를 하실 수 있는 분에 한해서입니다. 심고 나서 물을 한 1000대 1 정도 해가지고 이 모종이 있지 않습니까? 모종의 조루로 깔짝깔짝 물을 주십시오. 그러면 이 양분 공급이 되고요. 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지금 흙을 건드려 놨지 않습니까? 이 느슨해진 이곳에 물을 줌으로써 공기를 빼주고요. 밀도를 강하게 해줘서 뜨거운 열에 그리고 가뭄에도 견딜 수 있죠. 그리고 이제 마지막입니다.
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제 풀밭이죠, 이렇게. 그죠? 풀밭인데 배추를 심고 나면 꼭 오는 곳들이 있습니다. 뭐냐면 달팽이하고 그 다음에 톡톡이라는 벌레가 있습니다. 특히 이렇게 도랑이 있는 분, 도랑가 옆에 밭, 그러니까 산 밑에 심으신 분들은 저기가 있었을 겁니다. 메뚜기. 메뚜기가 항상 농사를 지면서 메뚜기가 보였다고 하면요, 반드시 분재, 그러니까 밀가루 같이 된 고운 입자가 있습니다. 그 약을 뿌려 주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처음에 이렇게 좀 여기 이 톡톡이 벌레가 바늘코녀 정도의 크기를 가해를 해 놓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것이 두 뼘 정도 잎으로 컸을 때는 어느 정도냐, 이 엄지손가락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그 이상으로 크게 벌어집니다. 그러면 배추 잎이 배추를 속을 채우는데 문제가 많아집니다. 그러니까 초장에 배추를 심고 나서 이렇게 보십시오. 밭두개 또랑이 있지 않습니까? 이 또랑에 반드시 메뚜기가 있습니다. 이런 분들은 메뚜기 없는 곳은 상관이 없습니다. 그래도 톡톡이 벌레는 무조건 옵니다. 그래서 분재를 뿌려주시면은, 분재가 효과가 크거든요. 살충제가. 그래서 분재를 뿌려주시면은 배추를 키우는 데 있어서 또 수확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된다는 거 오늘 말씀드리고요. 배추 심는 시기, 심는 법 한번 영상으로 찍어 보았습니다. 고맙습니다.